써리를 중심으로 스마트폰이나 아이팟, 아이패드 같은 고가의 전자휴대기기 날치기가 성행하고 있어 주의가 요망됩니다. 써리 경찰에 따르면 날치기범들은 주로 몰이나 극장 같은 붐비는 장소에서 이들 기기 사용에 몰두하고 있는 청소년들을 노렸다가 협박을 해뺏거나 갑자기 탈취해가는 수법을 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길을 걸을 때 이어폰으로 음악에 몰두해 있는 것은 교통사고 위험은 물론 날치기범들이 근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행동이므로 가급적 이어폰을 빼고 주변을 경계하는 자세를 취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지나치게 고가의 디지털 기기들을 휴대하는 것도 날치기 범죄의 희생자가 되는 요인이므로 부모들의 지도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고가의 기기를 분실했을 경우에 대비해 보상보험을 들 수도 있지만 우선 구입 당시 warranty 규정을 잘 숙지해 새 제품이나 유사 제품으로 바꿔주는 방법을 검토해보면 별도로 새 제품을 구입하는 비용을 절감할 수도 있습니다. 캐나다 소비자협회 관계자는 고가의 기기 분실도 아깝긴 하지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간혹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주요한 데이터들을 반드시 백업을 해두라고 강조했습니다.